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 지금부터 이백오십팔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천삼백이십육 번 신혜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건전지가 포장되어 있습니다. 포장 안에 건전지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건전지가 네 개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삼백이십칠 번 김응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니 앉아있는 사람이 팔을 걷고 있고 서 있는 사람이 그 팔에 무엇인가 갖다 대고 있습니다. 간호사가 환자에게 주사를 놓고 있는 모습 같네요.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삼백이십팔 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음식이 상했는지 예전과 땡땡이 달라졌습니다. 음식을 만든 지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음식이 상하면 맛과 냄새가 달라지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삼백이십구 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목욕 후 몸에 남은 물은 땡땡으로 닦으세요. 사람의 몸을 닦는 천을 수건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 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수지 씨는 주말에 뭐 해요? 저는 토요일마다 등산을 해요. 산에 땡땡땡 때는 힘들지만 정상에 도착하면 정말 상쾌해요. 정상에 도착하려면 산 위로 올라가야겠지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일 번 손수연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땡땡땡 때는 먼저 손을 씻고 식재료를 만져야 합니다. 식재료란 음식 재료를 말합니다. 음식 재료를 만지는 이유는 요리를 하기 위해서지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이 번 김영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들어오기 전에 노크해 주세요를 뜻하는 표지판은 어느 것입니까? 보기를 볼까요? 일 번은 손잡이를 앞으로 밀라는 뜻입니다. 이 번은 밀거나 당기지 말라는 뜻이고요. 삼 번은 뒤로 당기라는 뜻입니다. 사 번은 문 앞에서 문을 두드려 달라, 즉 들어오기 전에 노크를 해달라는 뜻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삼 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우유를 얻기 위해 소를 기르는 시설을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우유를 얻기 위해 소를 기르는 일을 가리켜 낙농업이라고 하고요. 그 낙농업을 하기 위한 시설을 낙농장이라고 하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사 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땡땡땡땡땡 일본이에요. 일본은 국가의 이름입니다. 제품이 생산된 나라의 이름을 물어보았기 때문에 나라 이름을 대답한 것이겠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오 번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저는 공기 좋은 시골 마을에 살고 있어요. 먹거리도 풍부하고 주변이 조용해서 좋아요. 그렇지만 병원이나 마트가 멀어서 너무 불편해요. 편의시설과 땡땡땡 곳으로 이사하고 싶어요. 병원이나 마트가 멀어서 불편하다고 합니다. 멀다와 반대되는 말을 찾으면 되겠죠. 멀다와 반대되는 말은 가깝다입니다. 편의시설과 가까운 곳으로 이사하고 싶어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육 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안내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안내판을 보니 버스 전용차로, 즉 버스만 다닐 수 있다는 뜻의 안내판입니다. 옆에는 시간이 쓰여 있네요. 오전 일곱 시부터 이십일 시, 즉 오후 아홉 시까지 버스만 다닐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아래에는 토요일, 공휴일 제외라고 쓰여 있는데요. 토요일, 공휴일, 즉 주말이나 국경일 등 쉬는 날에는 버스 외에도 모든 차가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칠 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은 하숙집 광고입니다. 이 내용에서 알 수 없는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보기와 내용을 함께 볼까요? 일 번 하숙집 주소는 사당 이동이 맞습니다. 이 번 내용에 여자 전용이라고 쓰여 있으니 여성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맞죠. 삼 번 보증금은 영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사 번 맨 아래에 아침 식사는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제공한다고 쓰여 있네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팔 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신발, 장화, 구두, 양말은 모두 발에 신는 것들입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삼백삼십구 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비용이 싸다. 싸다의 반대말은 비싸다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천삼백사십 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우리 집은 복날에 삼계탕 대신 오리고기탕을 땡땡땡땡. 복날은 칠월부터 팔월 사이에 총 세 번 있는 한국의 절기입니다. 초복, 중복, 말복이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더위 때문에 지친 몸과 입맛을 보충해주기 위해 복날에 삼계탕과 같은 보양식을 먹습니다. 무엇 무엇 대신이라는 말은 어떤 것의 자리에 다른 것을 놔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삼계탕을 먹지만 우리 집은 다른 것을 먹는다는 뜻이지요. 이것은 과거의 습관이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이므로 무엇 무엇 하곤 합니다를 써야 합니다. 보기의 일 번, 삼 번은 부정의 뜻이므로 들어갈 수 없고요. 이 번은 현재 먹고 있는 중이라는 뜻이므로 들어갈 수 없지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천삼백사십일 번 성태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구름, 바람, 비, 눈은 모두 공기 중에서 일어나는 일이므로 하늘과 관련 있는 말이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늘도 한국어 놀이터에서 즐겁게 문제를 푸셨나요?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 꼭 사전을 찾아보시고 더 설명이 필요하다면 한국어 놀이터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물어보세요. 내일 이백오십구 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